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당신을 위한 기도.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 말씀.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세 번씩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셨기 때문에 베드로는 거의 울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 대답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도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양을 먹여라. 아멘. 예수님, 베드로가 좋을 때도 있지만 어떤 때는 참 싫습니다. 나의 다짐과 결심을 따라가지 못하는 나와 너무도 닮았기 때문입니다. 뜨거운 마음이 식어버리면 마치 예수님과 상관없는 사람처럼 자기만의 삶으로 돌아가 버리는 나를 보여주는 거울 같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모습은 마치 제 영혼의 자화상 같습니다. 실패한 제자 베드로에게 찾아가신 예수님, 첫 번째도 두 번째도 그리고 세 번째도 주님은 베드로에게 예수님 당신을 사랑하느냐 물으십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부끄러워 가리고 숨고 싶은 제게도 예수님은 동일하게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나를 사랑하지 못하는 내게 예수님을 사랑하느냐 물으시는 이유를 저는 압니다. 저를 위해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저를 사랑하라는 말씀이시죠. 나를 사랑하지 못할 정도로 내가 밉고 스스로 보기에 초라하지만 가장 소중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전부를 내어주신 것을 기억하라는 말씀이시죠. 예수님의 마음으로 나를 사랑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나를 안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눈으로 나를 다시 바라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먹이신 뒤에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시는 예수님, 예수님의 사랑으로 저도 예수님의 사람들을 먹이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평균이란 말을 생각해 본 적 있니? 남는 것과 부족한 것이 하나 되는 것, 서로를 채우며 하나 되길 원하시는 주님의 놀라우신 섭리, 남는 것을 힘으로 쓰는 사람들, 부족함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 선하신 창조주께서 자의를 허락하시며 원하신 모습은 아닐 거야. 남는 사람들과 부족한 사람들, 그들이 하나가 되어 평균을 이루는 것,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거야.